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공사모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17회 때 문제고요. 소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법인이 아닌 개공, 법인이 아닌 그러면 개인이죠. 개인인 개공의 소공은 실무교육을 수료하지 않아도 된다. 틀렸죠. 법인 밑에 있건 개인 밑에 있건 소공은 실무교육 받아야 된다. 소공은 실무교육, 시옷시옷, 중개보조원은 직무교육, 지읒지읒. 1번 틀렸고, 2번 소공은 부동산 거래 신고 업무를 대행할 수 없다. 틀렸죠. 대행할 수 있어요. 소공은 경매 관련 일을 못하고 다른 건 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할 수 없는 거를 기억해야 돼요. 소공은 경매 관련 일을 못한다. 소공, 중개 업무 할 수 있고 보조 업무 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 신고 대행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이제 중개보조원은 할 수 있는 일이 몇 가지 안 되니까 할 수 있는 일을 기억해야 돼요. 현장 안내, 일반 서무 같은 보조 업무를 할 수 있다. 중개보조원, 중개 업무 못한다. 부동산 거래 신고 대행 못한다. 소공은 할 수 없는 일을 기억해라. 경매 관련 일을 못한다. 다른 건 다 할 수 있고, 중개보조원은 할 수 있는 일을 기억하자. 현장 안내, 일반 서무 같은 보조 업무를 할 수 있다. 3번 중개보조원은 소공이 될 수 없지만 소공은 개공이 될 수 있다. 틀렸죠. 소공이 개공되면 이중소속이에요. 두 군데 걸친 거잖아. 양다리 걸친 거. 여기서 소공, 저기서 개공. 안 된다. 양다리는 소공에게도 적용되는 거다. 중개보조원도 적용되니까. 그래서 3번도 틀렸고, 4번 개공이 과실로 중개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 입힌 경우 양벌 규정에 의해 소공도 공동 책임을 진다. 틀렸죠. 이거 낚이면 안 돼. 지금 개공 잘못이면요, 개공만 책임지는 거예요. 고용인이 잘못했을 때 개공이 책임지는 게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개공이 잘못했잖아. 그러면 개공만 책임지는 거지 고용인이 함께 책임져주고 이런 거 없다. 4번 틀렸어요. 낚이면 안 되고. 5번 소공과 고용관계가 종료된 경우 종료일부터 10일 이내 등록관청에 신고하는 거 맞죠? 답은 5번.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10일 이내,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까지. 둘 다 사후신고. 고용신고는 고용한 경우에 신고하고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종료한 경우에 신고하는 사후신고다. 답은 5번.
고용상 책임을 정리해 볼게요. 고용인이 업무상 행위를 그를 고용한 개공행위로 본다. 이렇게 돼 있어서 고용인이 업무상 행위하면 개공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업무상 행위는 중개사고 친 거. 무슨 말이냐면 고용인이 중개사고를 친 거를 개공이 사고 친 거로 보고 개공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사항, 아까처럼 개공이 사고 치면 그냥 개공만 책임지는 거예요. 개공이 사고 쳤을 때 고용인이 함께 책임지고 이런 건 없다. 고용인이 사고 쳤을 때 개공이 함께 책임지는 거. 그런 게 있는 거지. 책임 세 가지를 지는데 개공이 민사, 형사, 행정상 책임. 손해, 손해배상, 민사, 벌금 양벌 규정, 형사, 취소, 정지 이런 행정처분이 행정상 책임. 손해, 손해배상, 민사는 무과실 책임. 아무런 잘못이 없어도 개공이 돈 물어주고 그리고 뭐 하면 돼요? 구상권 행사하면 되죠. 형사에서는 벌금 양벌 규정, 무과실이면 벌금 선고 안 받는다. 면책 규정이 있죠. 면책 규정은 형사만 있어요. 무과실이면 벌금 선고 안 받는다. 행정상 책임 취소 정지, 고용인이 사고 쳤을 때 개공이 절등취, 임등취, 업무정지 이런 행정처분을 받는다고요. 고용인 잘못으로. 역시 면책 규정이 없어. 무과실 책임이에요. 면책 규정은 형사만 있는 거다. 무과실이면 벌금 선고 안 받는다. 주의사항은 이 세 가지 책임이 따로따로 따로예요. 고용인이 사고 쳤을 때 개공은 이 세 가지 책임을 다 받는 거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혼자 하시라고, 혼자. 고용인이 사고 치면 책임이 너무 많잖아. 웬만하면 혼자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쏭빠.